이 영상을 본다면 하늘의 뜻을 믿고 성심껏 노력하여 복을 누릴 준비를 하심이 옳으리라. 오월은 만물이 번성하고 재물의 기운 또한 무르익는 복된 시절이온데 이때 부부가 서로의 덕을 입어 큰 재복을 맞이할 운명이 정해져 있나니 이름난 무속명인들이 이르길 이달은 부부가 힘을 합치면 천복이 문을 열고 집안 곳간이 가득 찰 것이라 하였도다. 음양의 조화 속에 부부의 기운이 상생하여 뜻밖의 재물이 들어오고 살림살이의 풍요가 따르며 서로 돕고 믿는 사이일수록 재운은 배가 되리니 이는 천지의 이치요 하늘의 뜻이라 하겠느냐. 함께 시작한 일이나 가정의 경제가 순풍을 타듯 풀리며 뜻밖의 재물 소식이 들리기도 하고 그간 지출 많던 살림살이가 갑자기 여유를 얻는 이들이 있으리니 그 복이 작지 아니할 것이며 귀인의 손길과 주변의 도움으로 예상치 못한 이익이 생겨나 부부가 나란히 돈방석에 앉게 될 운세라 하도다. 예로부터 부부가 뜻을 같이하면 황금을 이룬다 하였도다. 이 복을 누릴 자 금전의 문을 활짝 열리노라. 이 띠가 궁금하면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복을 타고난 이들이라 함은 바로 닭띠, 용띠, 뱀띠인 것이로다.